6시 퇴근 오늘 드디어 첫 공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무대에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직접 인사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잘 있네.
네. 한 분씩 첫 공연을 마무리한 소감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로 저희 과장님, 자, 이제 태성 배우님은 6시 퇴근에 최다 출연하시는 건데 이번 공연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어떤 순간이신지?
어허. 아, 어, 지금? 지금이 가장 뿌듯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4년 만에 서울 공연을 다시 올렸는데요. 솔직히 이번에 공연 올리면서 전에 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로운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전에 것을 <laughs> 지키면서 또 조금은 또 발전되고 새롭게 만들고 싶었던 욕심이 많았던 것 같은데, 다행히도 우리 연출님 이하 많은 스태프분들과 우리 배우들이 함께해서 오늘 이 공연이 이렇게 탄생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다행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순간이 제일 뿌듯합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영미 주임님. 네, 미연 배우님은 3연째 출연 중이신데, 자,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한 말씀.
<laughs> 네. 제가 늘 한 공연 끝날 때마다 다시는 안 해야지 그래요. 사실 솔직히 제 에너지랑 너무 달라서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그 힘든 거보다 더 재밌습니다. 공연장에 오면 에너지를 더 받고 배우들끼리 호흡도 너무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공연도 있다면 또 하게 되겠죠? <laughs> 아무튼 오늘 너무 뿌듯하네요. 감사합니다.
자, 또 다른 3연 연속 출연자 안성준 역의 형님, 이든 배우님.
아, 그래요?
배우님도 3연속 출연하시는 소감 어떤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3연속은 아니고요. 저는 2연속.
2연속이네요.
아, 이연.
예, 지난 시즌 때 한번 했었는데 사실 했던 공연 또 하는 게 특별히 대단히 뭘 재밌겠어요. 그냥 <laughs> 하는 건데 요번에 또 아시다시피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세트도 바뀌고 또 드라마도 바뀌고 음악도 바뀌고 물론 배우들도 또 새로운 분들 많이 오시고 그래서 또 새로운 공연이 나온 것 같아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즐겁게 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이렇게 써져 있는데 냉소적이고 이성적인 성격의 완벽주의자 윤지석 대리님으로 출연하고 계신 이제 말랑말랑한 찰리찰리한 찰리 배우님. 자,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본인과 성격이 달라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
아, 저는 원래 좀 귀엽고 약간 사랑스럽고 캐릭터인데 이런 너무 나쁜 역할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게 글쎄요, 뭐 일부분 제 모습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뭐 일부는 또 이제 다른 면이 있긴 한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어려운 것들보다는 같이 하는 형 누나들이랑 배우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늘 도파민이 터져 있는 상태로 있어서 늘 즐겁고 행복한 상태로 연기하고 있습니다. 예.
끝나신가요?
이상입니다.
아, 예.
<laughs>
자, 다음은 애프터눈 홍보 2팀의 자랑 엘리트 사원 최다연 역의 한서윤 배우님.
이분도요?
자, 긴 연습을 끝내고 첫 공을 마무리한 소감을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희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희가 너무 다 친해졌어요. 사실 연습할 때, 계약할 때 다른 것 몰라도 우린 진짜 재밌다. 그래서 배꼽이 빠지면서 다닐 거다라고 했는데 정말 그랬었고요. 저희가 막 새벽 4시, 5시에 영상통화방을 만들어서 막 영상통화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같이 연습도 하고 그만큼 서로 너무 끈끈하고 너무 행복하게 연습을 했는데 그런 저희의 행복과 그런 즐거움들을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전달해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첫날 전석 매진이라는 그런 너무 영광스러운 일들을 여러분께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막공까지 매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6시 퇴근 밴드의 팀장 메인 보컬 장보고 역의 니엘 배우님. 자, 팀장으로서의 앞으로 다짐 말씀드립니다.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팀장으로서 앞으로 이 6시 퇴근을 잘 이끌 예정이고요. 사실 제가 어디에서 리더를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어떻게 이끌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너무 좋으신 배우님들과 함께 저희 6시 퇴근 이제 시작했으니까요. 여러분 마무리까지 정말 잘해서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빡 박힐 수 있는 그런 공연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프 진행. 마지막으로 6시 퇴근의 최연소 막내 고은호 역의 저 박주혁 배우님의 첫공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요. 너무 일단 사고 없이 재밌게 이제
자꾸 들어가지 말고. <laughs>
사고 없이 무사히 무사히 이제 첫 공을 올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진짜 와 완전 가득 채워주셔가지고 이게 관객분들의 열기가 또 첫 공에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안 다치고 막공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아니요.
또 있나요?
항상 야근 없이 정시 퇴근하길 응원하며 마지막 공연까지 열정을 불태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6시 퇴근의 첫 공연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